노래 뭐 듣고 싶은 거 있어?
그래요? RHYKERSHOP 유튜브.
스포티비 풋볼 토트넘 대 맨유 스포티비 나우. 아씨, 비즈재팬 항상 씨, 항상 아이디를 몰라. 비밀번호랑 항상 이메일 주소 또는 비밀번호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어, 아까 이거 어떻게 했어?
비밀번호 찾기에서 했어요, 저는.
비밀번호 찾기가 있어? 메일 주소는?
어, 제, 네, 그, 거기다 메일 주소 입력하시면 돼요.
아 추워. 아씨 너무 추워. 오, 씨 너무 추운데? <laughs> 따뜻하겠지?
도쿄는 따뜻하겠죠?
오늘 날씨 보니까 십사 도던데. 가자 가자.
대표님, 저 이제 일본 가서 뭐 하죠?
일본 가서 오늘 스케줄은 일단 프로덕트 트웰브랑 디벡 오늘 도착해갖고 바로 미팅 있고, 내일이 이제 후미토 관류랑 시부야. 아, 일본 따뜻하다 그래가지고 아, 씨, 엄청 얇게 입었는데 너무 춥네. 근데 작년에, 작년 딱 이맘때 일본 폭설 와가지고 진짜 개고생했었거든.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엄청 고민했어.
<laughs>
오늘 패딩을 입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엄청 하다가 그냥 패딩 안 입고 얇게 입었는데 걱정이네. 이번 컨텐츠 일본 출장? 일본 수주 컨텐츠에서는 저희 반피디님이 따라가서 저희의 수주하는 모습들과 일본에서 어떻게 다니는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이쁘시네요.
우리 한국의 브랜드를 알리자는 나의 의지. 일본에서도 RHYKER exclusive bag을 알리자 하고 한번 메고 왔습니다.
좋은 자세입니다.
아까 공항에서 인사해주신 분들 만약에 일본에서 만난다, 길 가다 만난다, 그럼 제가 커피 한 잔씩 돌리겠습니다. 커피 한 잔 약속했습니다. 공약. 만약에 만나면, 길에서 만나면 제가 그분들 커피 사드리겠습니다.
연양이다. 언제 안경 바꾸셨어요?
아까
갑자기 색이 이렇게 확 들어갔네요.
맨날 브이만 하고 있네. <laughs> 할 게 없으니까.
한 시간?
한 시간 반 좀 안 걸려.
한 시간.
근데 이게 그나마 제일 편해. 응, 이게 제일 편해.
지금 어디 가죠?
이제 공항 갔다, 공항 도착해가지고 넥스 타고 시부야로 갑니다. 시부야에 매번 가는 숙소가 있어서 거기 숙소 가서 짐 풀고 밥 먹고, 그리고 네 시에 이제 디벡 미팅이 있어가지고 디벡 미팅 장소로 천천히 걸어가면서 촬영도 하고 할 생각입니다.
피곤해 보이시네요.
새벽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 피곤하죠. 쉽지 않아, 쉽지 않아. 피곤합니다. 일본 날씨는 지금 아직 밖을 제대로 안 나가봐서 정확히 모르겠는데 따뜻한 것 같습니다. 아직, 아직까지. 계속 지하로만 다녀가지고 날씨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하늘이 엄청 맑네. 이번 일정 잘 해보겠습니다.
오키타마 소바. 로에.
로에.
어, can can we change?
지금 저희가 첫 끼로 먹는 데는 제가 맨날 숙소 오는 데거든요. 일본 출장 올 때마다. 근데 거기가 원래 밑에가 일 층 햄버거 집이었어요, 옛날에.
여기 햄버거 집이었어요?
어, 원래 햄버거 집이었어. 햄버거 집이었는데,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햄버거 집이었는데 그때는 운영을 시간별로 나눠서 했거든. 그래서 문 한동안 안 열고 했었는데 이제 우동집으로 바뀌어갖고 이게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 자주 오는 후배가. 그래서 오늘 한번 먹어봅니다. 일본의 첫 끼니는 덴뿌라.
덴뿌란 튀김이에요. 우동.
아, 우동.
아, 대표님 거가 소바로 나왔나 보네요.
이게 내 거야?
이게 대표님 거예요. 계란 안 들어간.
아.
대표님 건 왜 소바예요?
우동이었는데.
아. <laughs>
<laughs> 계란 추가한 소바.
이거를 직접 튀긴 거구나, 저기서. 우동을 시켰지만 소바로 주는 이 센스. 이거 어쩔? 소바. 나 우동을 시켰는데.
그러니까 저도 우동으로 분명히 말을 했는데 왠지 제 것도 소바로 나올 것 같은.
드셔보시고 맛평가 해주세요.
부담스러운데? 나 맛평가 그런 거
괜찮나요?
잘 모르겠어. 재미 먹어봐.
네. 십 점 만점에 점수를 주자면?
나, 나 근데 내가 근데 미식가가 아니어서 아니 가격 대비는 괜찮다. 그냥 가격 대비 먹을만하다? 딴 데보다 싸니까 훨씬 싸네. 그거 오백오십 엔인가 그러던데? 오백 엔? 오백오십 엔? 처음 먹은 음식은 온소바였습니다. 온소바. 우리 재민이, 우리 반피디는 국물까지 싹싹.
배고팠어요.
싹싹 비우고. 맛있나 보네 현우는.
아, 괜찮아요.
몇 점 저는 한 가격 고려해서 한 팔 점 주겠습니다.
난 단무지가 있었으면 좋겠어, 짜서.
저도 한 육 점? 오 점? 오 점? 오 점? 오 점 정도? 비즈니스로 와서 이제 일하러 와서 이렇게 먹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빨리 때- 가볍게 때우기 되게 좋은데, 만약에 여행자의 시선으로 왔다 그러면 솔직히 한 끼를 이렇게 먹으면 아쉬울 것 같아요. 난 더 맛있는 걸 먹어야지 하고서 아쉬울 것 같아서 오 점.
나도 그렇게 생각해. 네. 이제는 도쿄를 여행으로 올 일이 거의 없다 보니까 비즈니스 하러 와서 이 정도면 아, 난 상당히 만족한다.
그죠?
RHYKERSHOP 채널 사랑해주세요. <laughs> 여기 본로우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라이컨 최고.
아, 당황스럽네.
얼른 얼른 일 보시죠.
어디 어디 가세요?
저희 이제 밥 먹, 밥 좀 먹으려고.
숙소 어디세요? 어디 계세요?
저희 지금은 코인지.
코인지. 아, 좋은 데 갔구나.
샘플.
이게 일부러 언밸런스하게 나온 거죠? 단추가.
언밸런스?
그러니까 네, 아, 잘못하신 거예요?
아, 잘못 쳤네. 어? 아, 잘못 꼈네.
에헤이. <laughs>
어, 난, 어, 난 이거 봐. 나 이게 이쁘다.
어, 멋있어요.
전 그 뒤에 거가 이번 뒤, 뒤 뒤에 거 컬러가.
이거?
네.
기본 플리스인데 이런 toggle 디테일을 해서 이게, 이게 이번 시즌 메인 디테일인가 봐. 아까 전에 이것도 그렇고 아까 코트도 그렇고.
어,
진짜 가벼워요.
어 이쁜데?
진짜 이쁘다.
이번에 메인 디테일이 이건가 봐. 이, 이게 메인 디테일인가 봐.
사이즈 삼 사이즈.
와, 진짜 가볍다.
그쵸? 진짜 가벼워요.
와, 진짜 가볍다. 카라 머리. 이, 사, 이 사이즈는 없죠. 이 사이즈 샘플 없어요? 전체적으로 다 엄청 가벼워. 근데 이거 진짜 잘 입겠다. 근데 그렇게 안 두꺼워가지고 차 운전할 때도 그냥 이거 입고 운전해도.
캠핑 갈 때도 좋고.
캠핑할 때 입기 너무 비싸. <laughs> 아니, 저 코트 값이 텐트 값이야.
엠에이원도 참 가볍네요. 소재도 좋고.
이게
정전기를 안 나게끔 방지하는 기능을 가진 디테일이라고 합니다.
이제 자켓에서 소매 보면 이게 똑같은 디테일이 있거든? 근데 그게 난 결합되는 건 줄 알았는데 결합되는 게 아니고 이게 정전기를 방지하는 디테일이래. 기가 막혀. 처음, 처음 봤네. 전체적으로 다 진짜 가볍고 또 안에 이렇게 플리스 돼 있어서 엄청 따뜻하네. 근데 이게 나보다 키 큰 사람이 한 백팔십 대면은 이런 느낌이 안 날 것 같아. 그냥 딱 떨어지는 조거핏 날 것 같아.
그게 큰 사이즈인 거잖아요.
이게 삼이야, 삼. 그러니까 지금 나는 딱 이 핏이 좋은데 그러면 키 큰 애들은 이 핏이 안 나오니까 그 이오에스에스 때 디벡 반했던 게 이 원단이 이런 부드러운 것 때문에 반했잖아. 이거 얘도 그 옆에, 옆에 선이 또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
심이 돌아가는 건가?
음. 이렇게 돌아가서 앞에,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아웃심 돌아가게 만들었네.
음, 진짜 가볍다. 안감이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또 우리나라 소비자들의 호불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해. 이런 것도 너무 이쁘다.
입어보고 싶었는데 암홀 쪽이 잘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오만즈예요?
어, 너무 이쁘다. 요즘에 이런 자켓에다가 꼼데 스커트 같은 거 많이 입잖아. 딱이네. 한번 입어볼까? 여성복이긴 한데.
아, 근데 진짜 이쁜데? 아 진짜 거짓말하고 와인 엄청 좋아할 것 같아.
막걸리 좋아하는데. 아, 진짜 원단 부드럽다. 빼면은 베스트만으로도 입을 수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이거 이렇게는 남자도 입었겠다. 사이즈가.
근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차콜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그냥 남자들이 입기에는. 아 이거 진짜 이쁘다.
어, 멋있는데?
그쵸?
이거 진짜 멋있는데?
이거 제 one pick인데?
소매가 조금 짧긴 해, 확실히. 오, 이거 좋은데?
근데 이게 진짜 괜찮다.
재민아, 피팅룸 이것마저도 고어텍스야. 대박이야. 이것마저 고어텍스. 진짜 보면 와, 미쳤다. 이것마저 고어텍스라니. 놀랍다, 놀라워.
뭔가 fishtail 파, 패딩 느낌 나요.
응, 맞아.
전 솔직히 이런 거 하나 갖고 싶어요.
멋있다, 이거.
엄청 섹시해요. 핏이.
실, 실루엣이 너무 멋있다. 여기 셔링 잡혀가지고.
핏이 엄청.
너무 멋있다.
This size two?
어, 멋있다. 이거, 이거는 갖고 싶다. 오.
오늘 색안경을 끼셔서 그런가 더 잘 어울리시네요.
날 색안경 끼고 보지 마.
<laughs>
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레인 자켓에 다른 패브릭 버전.
오?
괜찮지? 괜찮지?
촉감이 되게 좋다.
그치?
이렇게.
어, 어, 이,
뭐랄까 여기가 좀 기니까 더 특이한 것 같아요.
음, 배꼽까지 오는 거 아니에요, 거의?
그니까.
오.
New texture. 네.
네? 아니에요.
그냥 검도 가면 쓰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진짜 따뜻하겠다.
멋있어.
이게 딱 그 겨드랑이 땀 배출용이잖아.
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패딩.
이번에 아예 파란 컬러가 빠졌네, 아예.
그니까요. 그게 데이터상으로 없나 봐요. 근데 이거 귀엽지 않아요? 가방?
포카리 스웨트. 응? 물인 줄 알았는데 포카리 스웨트였어. 여기 이렇게 돼 있어. 오늘, 오늘 일정 중에 last 프로덕트 트웰브를 보고 왔는데 역시 원단이랑 이런 거 너무 멋있는 브랜드고 오늘 일정은 여기서 마무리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코리안 팀. 아, just, just four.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여기 소음 심하겠는데요?
여기?
네, 맛있게 드세요.
いただきます. Cheers.
만피님이 오늘 저희 도쿄 바잉 트립 같이 처음 와봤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일단 너무 걸어다녀서 발이 아파요.
여덟 시 비행기를 타, 타려, 타니까는 그럼 세 시에 일어나서 준비를 했잖아. 근데 그, 그 시간 거 안 타도 뒤에 거 타잖아? 그럼 하루가 없어져. 메가. 메가 하이볼.
크기, 크기 보이시죠?
제 얼굴이 가려집니다.
고생하고 드시니까 맛있으세요?
맛있죠? 맛있습니다.
네이버 크림.
이 맛에 일본 온다, 이 맛에 일본 와.